그거 지금 물어보는 거야?
네.
응. 근데 어떤다고?
십자가는 이 매트가 땅이라고 쳐봐요.
응, 응,
제가 십자가요. 그럼 십자가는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가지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응, 응, 응.
아니면 가로목이 이렇게 됐다가 이제 세로목이 여기 올라와가지고 됐어요.
어, 아까처럼 아예 십자가를 그렇게 만들었지.
응. 응.
만들어 가지고 그 위에 예수님을 눕혀 가지고 이제 이렇게 못 박힌 다음에 이를 세운 거지.
못 받고 올린 거구나.
그러니까 저 골고다 언덕에서부터 그 십자가 이미 이미 만들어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지. 내가 질 예수님께서 지실 십자가를.
근데 조금 가다가 누구였지?
구레네 시몬,
구레네 시몬?
음, 그 사람이 대신 져준 거.
그냥 시몬 아니에요?
구레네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 아니에요?
음, 그니까,
시몬 대신 저였잖아요.
음, 그니까. 너무 힘드니까. 이제 공급증이 풀렸어?
네.
어, 그럼 이제 복숭아 먹으면 되겠네?
네.
오케이?
네.
응, 그래. 아유, 사랑해.
저도요.
응. <laughs> 머리 자르니까 너무 이쁘다. 더 이쁘네. <laughs> 야, 할아버지 짠다가 갖고 오셨다. 복숭아부터 먹이고.